오늘은 타투를 궁금해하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좀 소개를 해보려고. 그래서 여기는 지금 내 친구 리무의 작업실이고, 음 맞아, 이제 떠날 분. 그리고 음 근데 안 보이지 않아?
여기 되게 이뻐요. 이거 불을 살짝 끄면 보일 것 같은데? 남산타워. 가슴 타투부터 다시 설명을 해주시죠.
근데 자꾸 내 뱃살 접힌 거 찍는 거 같은데 아니야?
아니에요. 네.
얘는 의미가 없어.
위에 글씨는 뭐예요?
이거는 이제 엄마 생신
엄마 생신이 뭐 엠씨엠 뭐예요? 엠씨엠엘?
엠씨엠이 이제 천구백이라는 뜻이고, 뒤에가 칠십일 년
네. 어디 언어예요?
로마 숫자.
맞아요?
맞아. 나도 읽는 거 원래 알았었거든, 이거 만들 때.
아, 네.
근데 까먹었어. 근데 어쨌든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십팔일이라고 적혀있고.
목 뒤에 날개는 뭐죠?
아, 이거 설명 아직 안 끝났잖아.
아, 뭐 의미 없다면서요.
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치, 맞아. 목 뒤에 있는 거는 그러니까 두 개가 있는데, 음 여기가 이제 내가 훈련소에 있을 때 천주교 가면은 수제복을 준다는 거야.
음. 맞아.
가서 이제 세례를 받으면 수제복을 준대. 근데 그래서 미카엘이라는 세례를 받, 이 세례명을 받았는데 이제 훈련소 나와가지고 어? 천사? 이거 오토바이 타잖아 내가. 내 목 뒤에다가.
천사 곁에 빨리 가겠다는?
아니지, 천사가 날 지켜주는 거야.
아, 아, 아.
수호천사, 수호, 수호천사. 여기 있는 레터링은 너무 옛날에 한 거긴 한데 이게 나의 좌우명. 이 또한 지나가리라.
아, 이 또한 지나가리라.
큐 앤 에이에서도 얘기했던 얘, 얘가 좀 멋있어. 얘가 이제 항상 항해하는 범선. 범선은 항상 항해를 하잖아. 파도가 아무리 높고.
원래 타투 박으면서 의미 생각하죠.
맞긴 한데.
거의 뭐 아이돌 그룹 이제 작명하듯이 일단 일단 이름 지어놓고 거의 다 껴맞추는.
아, 그치 그치. 음. 근데 이때는 딱 그거였어. 여자친구랑 헤어지고 내가 이제 좀 방어, 방어력 높은 사람으로 살자.
네. 방어 기제.
어, 좀 이제 날 바-, 보호하겠다 하는 생각으로 이제 까시를 했지.
왜 그렇게 안 살죠?
어? 그 뭐야, 오늘 저녁 메뉴 고민될 때 있잖아. 그럴 때지.
아,
마법의 소라고동님 오늘 뭐 먹을까요?
스폰지밥인가 그거?
약간 그, 어, 그치.
아,
그걸 이제 생각하면서 내가 인생에 답이 없거나 고민이 될 때 하는 거지.
끊기고 있어요.
응, 여기 이게 무슨 뜻이냐. 대못 알죠? 대못.
네.
이제 대못이 X로 바뀌었죠? 대못 X. 그 말 이제 엄마 가슴에 대못 박지 말자.
그러니까 하면서도 지금 웃기죠, 자기도.
아니, 기억이 잘 안 나.
아, 그래요?
이거, 어, 뱀, 뱀 이거 막내 동생 뱀 띄어서. 그 뱀, 이건 이게 좀 근데 좀 멋있어요. 좀, 좀 이쁘게 찍어줘. 뱀이랑 소나무.
아, 무릎이 전 더 특이하네요.
이것도 찍어주세요.
음, 아, 오케이.
응, 아니, 배, 봐봐, 내가 나무를 되게 좋아해요. 나무를 좋아하는데 그 중에서 소나무, 소나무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제 난 좀 나무 향을 좋아하거든.
그쵸?
뭐 우드 향이라고 이제 이제 그라펜에서 이번에 새로 향수를 만들었어. 잠깐만. 이게 갑자기 무슨 타투 소개 영상에 향수가 들어가 할 수 있는데 돈을 받았기도 하고 이 슬로건이 뭔지 알아?
돈을 받았기 때문이죠.
얘네 슬로 이 제품 슬로건이 향을 새기다, tattoo perfume wood라는 향수래.
음.
그래서 나 근데 지금 아직 향을 안 맡아봤거든? 왜냐면은 좀 리얼한 나의 그 반응을 찍고 싶어서. 타투가 오, 평생 가잖아.
아.
물론 이거 평생 가진 않지 이 향이. 근데 이제 타투 새긴 것처럼 오래 간다.
음.
그렇다고 하고 뿌려볼게. 너, 내가 원래 뿌릴 때 나는 여기 여기 한 번, 그리고 여기 한 번, 몸에 두 번 이렇게 뿌려. 내가 우드 향 되게 좋아하거든?
아, 근데 향 좋다.
근데 내가 원래 당신이 가져갈라 했잖아. 향 별로면은 내가 준다 했는데 이건 못 줘.
너 원래 쓰는 거랑도 조금.
어, 결이 비슷해. 나 원래 우드랑 우드 두 개를 좀 레이어드해서 쓰는데 얘, 얘도 레이어드해서 쓰면 괜찮을 것 같은데?
어. 어. 내가 살려 했던 건데 이걸 얼마죠?
이거
아니, 이거 진짜 쓸만한데?
음, 빈지노 픽이래. 이게 빈지노 픽. 지금도 하나 봐.
응.
아, 이 향수 자체를 빈지노님이 광고를 하셨네.
음. 그러네.
어, 되게 영광이다.
잠깐.
빈지노님이 모델한 거를 나, 내가 광고를 하고 있다는 게 기분이 좋네요.
그쵸.
어, 이거 일단 지금 판매가 사만 사천 원이고
어, 간, 괜찮아요, 가격이. 오십 밀리리터야.
양은 음,
이게 향이 보통 이 정도 향수들 하면 한 삼십 밀리리터에 칠만 오천 원.
그치? 어, 이 정도 등급의 그걸 하면 좋네.
어.
나 이거 계속 쓸 것 같아. 내가 형 생일 때 사줄게.
생일 한참 남았는데요?
미리 사줄게.
어, 그라펜으로 삼행시 해봅시다.
자, 그라펜 삼행시.
네.
그 운을 띄워주셔야죠.
그, 라.
그게 있잖아. 라면.
여기까지 합시다.
아, 펜 해야지.
펜.
팬티. 그리고 맞아. 얘기를 해보자면 이제 얘는 해태. 해태를 한 이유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
네.
궁금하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.
아, 알았어.
이유. 오리온 과자보다 해태 과자를 더 좋아합니다.
아버지한테 매맞는 영상 아닌가요?
아, 아빠 미안. 어쨌든 뭐 그 나 내 취향이니까. 음. 자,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설명할 게 더 없어. 기억이 잘 안 나.
네. 오늘의 한마디 일단 하세요.
오늘 한마디. 모르는 분이 두 분 계셔서 쪽팔려. 아, 세 분이구나.
약간 이렇게 멀찍이 떨어져.